아니, 니마.
왜?
우리 9시인데 왜 이렇게 늦어?
왜? 나 지금 의자에 누워있음.
왜?
그냥 눕고 싶어서.
아, 맞다. 치질 걸렸지.
야, 미친 새끼야.
오늘 데이트라고.
알았어. 어떻게 하는 건데?
싫어도 어거지로 해. 좋은 척해.
악녀 핑맨 데이트.
<laughs> 데이트지. 저것도 데이트지. <laughs> 나 뒤졌으면 좋겠어.
너도.
치질매나. 너 닉변해? 치질매. <laughs> 아, 미안해. 화해하자.
괜찮아졌어.
괜찮아졌어?
음.
다행이다. 거기라도 괜찮아야지.
야.
응, 아, 야는 나쁜 말이야. 우리 오늘 데이트인데 야라 그러면 어떡해.
아, 어, 그치.
어.
아, 방구. 빵꾸.
야, 나 방구 안 꼈어. 그 방구 아니라고.
뽕뽕이가 좋아요. 왜? 그냥 그냥 그냥. 짜장형이 좋아요. 왜?
야!
악녀 뽕뽕뽕뽕. 뽕뽕 뽕뽕.
안녕하세요. 악녀입니다.
나 고백할 거 있어.
하지마.
예, 아니야, 제발 들어줘. 너가 옛날부터 죽었으면 좋겠었어.
없어.
부탁할게. <laughs> 기왕이면 빨리 빠른 시일 내로 부탁할게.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제발 받아줘.
마음만 받을게.
제발. 나 이렇게 부탁하잖아.
걱정하지 마. 괜찮아. 난 네 장례식 갈 때까지 꼭 살아있을게.
기왕이면 고통스럽게 죽어줘, 제발.
내가 악녀님의 임종을 꼭 확인하고 죽을게. 데이트하자며.
아, 데이트잖아. 우리 고백도 하고.
이게 어떻게 데이트야, 이 새끼야! 앞담이지, 앞담. 맞짱, 현피.
근데 지금 일어나 있어?
음.
소리가 좀 뭐네. 그래?
앉았어, 이제.
아, 그래, 앉았어.
응. 그냥 잠깐 서 있었어.
그건 고백이 아니라 자수라고 하는 거야.
왜 서 있었어?
섰어, 잠깐.
잠깐 섰다고?
잠깐 섰어.
내가 앉혀줄까? 아니, 미안.
이제 앉았어. 대가리 속에 뭐가 든 거지, 이 새끼는?
<laughs>
머리가 되게 쓰레기네.
아, 미안. <laughs> 쓰레기라니. 말이 지나치네.
아, 미안.
아, 미안, 미안.
데이트였지?
데이트가.
어. 내가 널 위해서 도시락도 싸왔어.
도시락? 안 먹을게.
어, 아, 해봐. 아,
아니야. 아, 잠깐만. 아?
아, 아.
일어서서 먹여주는 거야?
<laughs> 닥쳐.
<laughs>
야! 그만해. 알아서 할게.
어, 그래서 이제 먹여줄 거야?
앉았어, 이제.
아, 먹을 수 있었는데.
아, 해봐 줄게.
아. 다시.
아, 미안. 아, 멘탈 치료 완료.
아, 근데 치료했어?
아, 멘탈 치료 완료.
다시 묻어줄 테니까 잘 지금 치유해. 치료 완료.
어. 야,
응? 어? 어, 원래 데이트하는 상대한테 야라고 입 닥치, 아, 입 닥쳐?
닥쳐.
예.
아, 그 애칭을 정할까?
그러자. 뭐, 애칭 좋아하는 거 있어?
애칭 뭘로 할까? 그래, 서로가 좋아하는 거 불러주자.
그래, 나 치즈 진짜 좋아해서.
나는 뿡뿡이라 부르고 싶으니까.
<laughs> 그래? 아, 너 뿡뿡이 좋아해?
아, 뿡뿡이 좋아해, 뿡뿡이.
난 치즈를 진짜 좋아. 한 번도 걸려본 적이 없어가지고 한번 걸려보고 싶어서.
그러니까
치루치루의 파랑새.
나도 그렇게 방송 중에 방귀 껴본 적이 없어서 궁금해.
다시 진짜, 진짜 하자, 진짜.
어떤 기분일까? 아,
나 정했어. 난 너 파랑새라고 부를게.
아, 파랑새?
응. 난 치루치루의 파랑새를.
아, 그래, 넘자.
애칭은 뛰어넘게.
어, 뛰어넘자.
뛰어넘자. 어. 진짜
많이 멀리 뛰어넘어가자. 멀리 뛰어넘어가서 그 헤어지는 걸로 하는 게 어때?
<laughs> 너무, 너무 뛰었다.
이왕 뛰어넘는 거.
<laughs> 너무 뛰은 것 같은데?
아, 그래?
어, 어.
아, 나 뛰는 거 좋아해가지고.
아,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그거 뛰면, 지금 뛰면 안 되지 않아?
화장도 중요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너 걱정해서, 나 너 걱정하는 거야. 알지?
어쩌자는 거야, 이 새끼야! 너도 그 너의 매력은 뭔가 하나씩 새는 거야.
뭐가 세?
매력이 흘러 넘쳐서.
뭐 지금 방구 얘기하는 거 아니지?
아니지.
하긴 너도 좀 세지 않아? <laughs> 매력이?
안 새, 이 새끼야.
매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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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매력이.
언제까지 우리 서로 이악 물까?
아, 왜
어금니 힘 좀 풀어도 되지 않을까?
나는 괜찮아.
괜찮아?
음.
왜 괜찮지? 안 괜찮았으면 좋겠다.
<laughs> 아, 그치.
내가 보듬어 줄 수 있게.
그런 뜻이구나. <laughs> 나도 너가 좀 맨날 맨날 그렇게 아팠으면 좋겠어.
예.
내가 도와주게.
왜?
절대 완치하지 마.
나 도와주는 건 나로. 너 혹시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미친 새끼야? <laughs>
나는, 너가 좋은 곳으로 빨리 갔으면 좋겠어.
그치.
그게 너의 진정한 행복이 아닐까?
어, 예. 아니야.
천국 같은 곳 있잖아. 응.
갈 때 손잡고 갈게.
아니야.
절대 혼자 갈 수 없어.
아니야. 왜 그래?
아니면 먼저 가서 자리 맡아놔. 나의 행복.
배그에서 총알 같은 거 좋아해?
나 좋아하지?
아, 내가 진짜 준비해 놓을게.
괜찮아. 나는 받는 거보다 해주는 걸 더 좋아하는 편이야.
나도 해주는 걸 좋아해. 너가 천국 가는 게 내 기쁨이야.
나 눈을 얘기하잖아. 마지막 모습은 내가 꼭 지켜봐 줄 거야.
살벌한데 굉장히 무섭다.
달달한 거지. 내가 해줄게. 걱정하지 마. 가만히 있어. 내가 다 해줄게.
어, 그것도 괜찮네.
어, 다 해줄게.
어, 난 가만히 있는다.
어, 가만히 있어.
좋네.
천국 보내줄게.
어?
아니 왜 내가 이게, 야, 이 새끼야, 지금까지 네가 말이잖아, 왜.
괜찮다. 천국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laughs> 우리 손잡고 떠나기로 하지 않았어?
보내줄게.
<laughs>
아니야, 다시 생각해보니까 먼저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니야.
싫어.
싫어, 배그나 들어와. 짜증나게 하지 말고.
들어가고 있어.
좋아?
아, 뭐라고?
방방바면 치질도 컨셉인가요?
사녹이 좋아?
아니, 신맵 좋아요.
신맵?
신맵 좋아요. 이게 좀 사람이 착해 보이려면 뒤에 이응을 붙이래.
별로야.
알았어.
아! 아니야. 그럼 우리 서로 그렇게 해볼까요?
그래요.
그래요.
별로야.
별로야. 레디나 해.
레디해. 언제 레디해? 어때 내 패션?
별로야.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바뀌는 게 없어? 진짜 우리 처음이랑 우리
아, 사람이 변하면 뒤진데 한결같아야죠.
처음 만났을 때랑 똑같잖아.
어? 그러니까 초심을 생각해보자 우리.
아, 우리 초심으로 돌아가 볼까?
서로 초심으로 돌아가기. 초심 컨텐츠.
그래, 우리 존댓말 쓰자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귀찮으세요 말하기?
<laughs> 아, 죄송해요. 아, 맞다.
열심히 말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아, 핑맨님 진짜 팬이에요.
방송 그따구로 하세요?
<laughs> 저번에 어떻게 그렇게 말했냐고!
아, 궁금하신 거 있으면 물어보셔도 돼요. 편하게.
팬티 색깔. 선생님, 먹을 게 이렇게 없네. 큰일 났다. 민채라도 먹어야겠다.
제가 다 먹었거든요.
<laughs> 나가 죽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덕담 감사합니다.
네.
어떤 호칭 좋아하세요?
먼저 말씀해 주실래요?
저는 야야. 아! 잡았어요.
너무 깜짝 놀랐어요.
살려주세요, 해봐.
싫어.
그래? 그럼 말아.
아, 미안해! 잘못했어! 잘못했어! 살려주세요! 두고 보자. 웃기만 해봐.
아, 뭐라고?
우리 친하게 지내자. 핑맨아.
그래. 이 사람 이 새끼.
이색?
밖에 사람!
사람, 사람.
죽여.
아, 기절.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오. 살려주세요. 왈왈.
<laughs> 시키지도 않아도 잘하네. 나이스야.
눈치 빠르게 알아서 하는 편. 나 죽어. 나 아파. 나 아파. 나 간다.
아프지 마, 아프지 마. 아, <laughs> 나 죽어!
안녕.
아!
<laughs> 왈왈.
와이, 와이.
그래, 착하네.
나가 뒤져.
이 붕대 있어. 빨리 먹어. 빨리 빨리 빨리. 뭔 소리야.
아파 죽는 소리.
빨리 붕대 먹어, 붕대.
아!
이 쌍놈. 이 쌍놈아.
도망가, 도망가! 저 뒤에, 뒤에, 뒤에.
들어가, 들어가.
더블, 그 방향, 그 방향. 맞아, 그거.
야, 한 번만 내밀어봐.
진짜.
<laughs> 벌레 짜부러지는 소리 났어.
애칭 뭐로 하냐고 이 새끼.
아, 이 새끼 하는 <laughs> 애칭이 아니지.
여기니. 불러주는 걸로 아까 서로 원하는 거?
아, 서로 자기한테 원하는 걸로?
얘기해봐. 나 생각했어.
어, 생각했어? 그럼 먼저 얘기해봐봐.
어, 마스터.
요즘 애니메이션 많이 보나봐.
나는
<laughs> 아, 진짜 짜증난다. 난 사실 이제 다른 걸 생각했는데 주인님이라고 불러봐. 아, 나 주인님 얘 잘해. 안 돼.
주인님, 이 사람은 팀 주인님.
아, 이거 봐. 잘해. 응, <laughs>
삐리삐삐 인간 시대 끝이 도래했다. 야, 호칭은 그냥 이름 부르자 서로.
어?
난 그거 얘기한 거였어.
아,
존댓말 해주길 바라나 누나라 해주길 바라나.
나 누나라고 해줘.
누나라고 듣고 싶어요?
응, 해주실 거예요?
근데 그냥 해주긴 싫은데.
맞짱을 뜨자, 그러면. 어때? 이기는 사람한테 해주기.
그래.
<laughs> 뭘 그래요?
이번 판 킬 많이 해주는 사람, 킬 많이 하면 그 사람 말 듣기.
어. 아, 오케이. 아, 그럼 내가 지금.
예, 3배율.